그 형돈이 삼촌을 한번 가르쳐봐. 한번 해봐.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줘.
원의 넓이를 어떻게 구해?
저 선생님이 준혁 선생님이 가르쳐줄 거야. 여러분 이 영상 희귀 영상입니다. 자, 차세대 스타 강사인 이준혁 선생님의 초창기 모습입니다. 지금 1타 강사지만 옛날에 이렇게 했었습니다.
일단 할게요.
예.
원이 뭔지는 아시나요?
동글뱅이요.
네, 맞습니다. 원은 수학적으로 정의하면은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이거든요. 중심부터 이 원까지 거리가 반지름이고
R은 뭐예요?
R 그냥 문자 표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지름이 R은 뭐의 약자예요?
그럼 한글로 쓸게요.
아, 네, 예.
네.
그렇군요. 그렇네요. 그러면 이해가 됩니다.
아무튼 이제 이거 넓이를 구할 거예요.
예. 만약에 반지름이 3cm다.
네. 네.
그러면 저 원 넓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일단은 얘를 이렇게 4등분 해볼게요.
그게 뭐예요?
얘를 여기 붙이고 얘를 돌려서 붙이고 얘를 돌려서 붙이고 얘를 돌려서 붙이면 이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렇네요.
네.
예.
이번에는 엄청 많이 쪼갤 거예요.
예.
엄청 많이.
예.
그럼 얘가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좁아지겠죠?
네.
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점점 점점 직선으로 되겠죠.
예. 왜요?
봐요?
아, 나 심각해, 지금.